광양시와 의회가 어린이 보육재단 예산 출연액 규모를 두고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러는 사이 올해 예산이 제때 수립되지 않아 우리 아이들의 보육을 돕기 위한 신규 사업들의 추진이 사실상 어려울 전망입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 양육하기 좋은 도시 조성을 위해 지난 2017년 출범한 어린이 보육재단. 출범 5년 차를 맞아 광양시는 어린이 보육 사업의 원활하고 안정적인 추진을 위해 향후 5년 동안 500억 원의 예산을 지원한 내용의 기금 출연 동의안과 예산안을 두 차례 걸쳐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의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어린이 보육재단의 예산 독립 운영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할 뿐 아니라 코로나19 위기 상황 속에 과도한 예산 증액이라는 일관된 입장입니다.
지금 나는 소상공인 무조건 소상공인 더 해라. 지금 죽을 판이야 소상공인들이. 그 돈 갖고 차라리 소상공인들 도와주고 아직 보육재단 아직 남았다. 5억씩 좀 또 5년 해왔으니까 그럼 5억도 하든지 10억을 하든지 해서 그때 그 지원했던 사업을 그대로 하고 하지 말는 거 아니지 않냐.
시 집행부와 의회가 서로 공방을 벌이는 사이 어린이 보육재단은 올해 예산 확보가 제대로 안 돼 광양형 양육비 지원 사업, 등하원 도우미 사업 등 새롭게 준비했던 사업의 추진이 어렵게 됐습니다. 재단은 잔여기금 50억여 원 가운데 일부를 우선 집행해 계속 진행해왔던 어린이 체험 프로그램비 지원 등 11개 사업만 최소한 수준에서 일단 추진하기로 한 상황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저희가 시 출연금이 부결이 되어가지고 기존 저희 재단 그 기금으로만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11개 사업으로 7억 정도의 사업으로 지금 축소 운영이 된 사업이고 현재 신규 사업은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 양육하기 좋은 도시 조성을 위해 전국 첫 사례로 운영되고 있는 광양 어린이 보육재단. 이제 시 집행부도 의회도 적절한 교차점을 찾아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